잘 갔다 와.
갔다 올게.
거기 앉아있을 때 좋아? 뭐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중이기는 한데 뭐 어쨌든 아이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학교를 가고 또 토요일 날은 아침에 수영 레슨 1시간 반짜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때 저는 운동 가면 되니까 뭐 별 문제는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저희 첫째가 어제부터 좀 컨디션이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밤에 열도 좀 나고 아침에 보니까 눈이 좀 부었더라고요. 그래서 왠지 결막염이 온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 이제 학교 안 보내고 병원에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뭐 심하고 이런 건 전혀 아닌데 약 처방 좀 해주셨고 학교는 그냥 오늘 하루 정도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다. 또 전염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지금 아들내미랑 집에서 시간을 좀 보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계획했던 거랑 좀 달리 금, 토, 일 이렇게 제가 아무래도 헬스장은 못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좀 해봤는데 뭐 방법이 없죠. 운동 못하는 만큼 좀 덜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아이들도 그냥 왜건에 실어가지고 동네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최대한 제가 좀 많이 걸으려고 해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어떻게 주말 헤쳐나가야 되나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우선은 지금 집에서 할 일 좀 하고 첫째랑 쇼핑몰 가가지고 좀 많이 걸으면서 밥도 좀 사주고 우선 그렇게 주말을 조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여기 지금 이제 레고 매장 와 있는데 <laughs> 요런 레고가 있네요. 분노의 질주 좋아하시나요? 저는 엄청 팬이었는데 <laughs> 제가 이때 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뭐 수프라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. RX-7. 그래서 제 드림 카 중에 하나가 혼다 S2000인데 또 이런 레고가 있으니까 <laughs> 레고 안 하는데 하나 좀 갖고 싶어지기도 하네요.
예. 그래서 아까 원래 푸드코트 가서 밥을 좀 먹으려고 했는데 아들내미가 또 열이 좀 오르는 것 같아서 그냥 집으로 왔고요. 벌써 한 1시 반 정도 됐네요. 아직 공복이어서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아까 쇼핑몰 가서 먹으려고 제가 싸간 도시락이에요. 여기 볶음밥 좀 있고 치킨 텐더도 한 조각 있어요. 아이들 도시락 싸주고 남은 거 넣고 여기 이제 그 오리고기 훈제된 거 있잖아요. <laughs> 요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뭐 오리 고기는 이제 껍질 부분이 특히 불포화 지방이어가지고 뭐 지방 연소도 도와주고 몸에도 어쨌든 좀 좋다고 하는데, 아무튼 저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칼로리가 높기는 하잖아요. 그래서 한 3분의 2 정도는 껍질 그냥 버리고 <laughs> 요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맛있어? 이제 둘째 데리러 학교로 가야 되는데, 첫째가 잠이 들었네요. <laughs> 그냥 쓰레빠신 껴가지고 제가 업어서 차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좀 됐어. 아이고, 몸이 뜨겁네. 예, 아까 이제 집에 와서 아이들 조금 쉬고, 저도 할 거를 좀 했고, 오후 한 5시쯤 됐거든요. 근데 아이들이 낮잠도 자고 이래가지고 저녁을 먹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고, 아이들 자전거 타고 싶다 그래서 이제 잠깐 산책 겸 나갈 것 같거든요. 나가기 전에 저는 <laughs> 오늘 좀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서 이거 계란 6개 그냥 흰자 위주로 스크램블 해가지고 후다닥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. 자, 노른자가 하나만 들어간 남자의 스크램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실은 이렇게 뭐 해서 먹을 것까지는 없는데 아무래도 제가 오늘 좀 칼로리를 적게 섭취하려고 노른자를 좀 평소보다도 많이 뺐어요. 이게 200g이니까 단백질이 그래도 한 17에서 18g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. 후추 싹 뿌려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
예, 여기 제 영상에 자주 나오는 곳이죠. <laughs> 오늘도 어김없이 왔네요. 그래서 아이들은 자전거 타고 오고 저는 좀 슬슬 걸으면서 여기 와가지고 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근데 저 뒤에 가면 방금 지나온데 식당이랑 펍이랑 이런 데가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간지 조금 되는데 이자카야가 있어요. 근데 거기를 지나오는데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이러니까 그 파티오에 앉아가지고 연어회랑 초밥이랑 좀 몇 개 시켜가지고 시원하게 생맥주가 진짜 너무나 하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다이어트 중이니까 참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땡기네요 지금. <laughs> 요건 제 거죠. <laughs> 닭가슴살. 예, 이제 닭들은 에어프라이어에 돌아가고 있고요. 제가 시계로 확인을 해보니까 <laughs> 그래도 한 12,600보 정도 오늘 걸었네요. 애들 끌고 다니면서 <laughs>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거 닭이 준비될 때까지 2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뭐 할까 하다가 제가 푸시업을 평소에는 안 하거든요. 그냥 웨이트를 하니까 푸시업을 안 하는데 칼로리도 조금 더 소모하고 제가 몇 개 정도까지 할 수 있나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밥 먹기 전에 후딱 푸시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. 아이고. 진짜 오랜만에 푸시업을 이제 끝까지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신기해 조금 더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힘드네요. 그리고 이게 푸시업도 운동이 많이 되는 게 확실히 한 세트 빡 하고 나니까 이렇게 펌핑도 팍 올라오긴 하거든요. <laughs> 종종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아이들도 씻기고 저도 후다닥 씻고 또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. 아이고, 하루가 기네요. <laughs> 아유, 잘하네.
많이 할 수 있어.
<laughs> 예, 대충 저녁이 완성이 됐네요. 첫째는 요거 그래도 에어프라이어에 돌렸는데 뭔가 바삭바삭하게 잘 나온 것 같고, 똠양 컵라면 먹고 싶다고 해서 같이 끓여줬고, 이건 저희 딸내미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제 밥인데, 오늘 좀 헬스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탄수화물은 지금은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고 그냥 요거 먹고 망고나 조금 깎아 먹을 생각이에요. 요게 닭가슴살이 250g 정도 되니까 그래도 단백질은 이 정도 먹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예, 아까 이자카야 보고 난 다음에 진짜 연어회랑 생맥주가 너무 땡겼거든요. 솔직히 지금도 엄청 먹고 싶기는 한데 저의 또 현실적인 저녁은 <laughs> 그냥 닭가슴살에 풀떼기입니다. <laughs> 또 이렇게 하루 이틀 또 참고 하다 보면은 또 체지방도 좀 더 감량이 되고 제가 원하는 몸에 조금 더 다가갈 수는 있겠죠. <laughs> 아무튼 오늘 진짜 새벽 5시부터 시작된 긴 하루였는데 지금 벌써 밤 9시거든요. 아직도 끝날 기미는 별로 보이지는 않네요. <laughs> 아무튼 저의 긴 하루 일과를 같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또 내일부터 또 주말이잖아요. 진짜 주말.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 생각은 많지만 또 오늘처럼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또 다른 비디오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